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둘째 주 예배를 오늘 드릴 건데요. 오늘 함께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드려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함께 찬양해 볼까요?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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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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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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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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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넓고 높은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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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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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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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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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넓고 높은 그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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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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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함께 주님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는 친구들 되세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그래요, 친구들, 우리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해봐요. 우리 이 시간에 기도송하고 우리 말씀을 들을 거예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월의 둘째 주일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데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시는 부모님들께 참 감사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지난 주일이 무슨 주일이었죠? 그래요. 지난 주일에 어린이 주일이었는데 우리 어린이 주일 영상을 한번 보고 말씀을 전할게요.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친구들 잘 봤죠? 어, 여기에 있지 않은 친구들 참 아쉬울 텐데 우리 빨리 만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오늘 우리 설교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라는 건데요. 뭐 어떤 말씀인지 일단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은요, 삭개오 아세요? 삭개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때 키 작은 세리장 삭개오 이야기를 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어떤 귀인이 아주 귀중한 부자였던 사람이 먼 길을, 왕위를 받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렀어요. 아마 한 열 명 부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은화 열 므나씩을 줬어요. 열 므나. 죄송해요. 한 므나씩을 줬어요. 한 므나씩. 한 므나씩을 열 명에게 다 나눠주면서 장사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주인은 떠났어요. 이 한 므나는 어떤 정도냐면 노동자 하루가 일하여서 받는 품삯을 백 일, 며칠이요? 백 일. 세 달 넘게 일해야 받을 수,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 큰 돈이긴 해요. 어, 마태복음에 보면 달란트가 있는데 달란트보다는 작은 돈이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돈이었어요. 그래서 갔어요. 그런데 오랜 시간 후에 주인이 돌아왔어요. 주인이 돌아와가지고 결산을 하기 시작했어요. 한 므나씩 줬죠. 그리고 지금 한 사람이 딱 오더니 주인님, 주인님, 저에게 한 므나를 주셨는데 저에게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아, 제, 미안해요. 주인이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다 그 다음에 있던 사람이 주인님, 저에게 한 므나를 주셨는데 다섯 므나를 남겼어요. 그랬더니 똑같이 너도 잘하였다 하면서 다섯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한 사람이 나왔어요. 한 사람 나와서 이 사람은 주인님, 주인님은 그냥 인색한 사람이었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묻어두었어요. 주인이 뭐라고 얘기했죠? 주인은 가서 장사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무서웠던 것 같아요. 주인을 무섭게 생각해가지고 장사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묻어두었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매우 놀라, 노여워하면서 혼내면서, 아니 그랬다면 그 한 므나를 이자로 은행에다라도 맡겨야 될 거 아니냐 하면서 그 한 므나를 뺏어가지고 열 므나 있는 사람한테 줬어요. 아니 저는 열 개나 있는데요. 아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 더 많이 가져다 더 풍성해질 것이고 없는 사람이 있는 것까지 빼앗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들, 이 열문화는요, 한 므나 비유는요, 우리에게 중요한 걸 알려주고 있어요. 첫째는 주인에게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거는 주인의 말대로 행하는 거예요. 주인은 가서 장사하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두 명은 그렇게 장사해서 남겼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주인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주인의 말을 오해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주인은 종들이 열심히 주인의 말대로 가서 장사하기 원했지만 주인을 오해하고 주인은 인색한 사람이고 주인은 엄격한 사람이어서 혹시라도 잘못하면 혼낼까 봐서 무서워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인은 므나를 맡겨주는 굉장히 굉장히 너그러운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성된 착한 종에게는 또 다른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여기에서 보면 열 고을을 차지하라고 했잖아요. 열 고을. 그리고 다섯 므나 남긴 사람은 다섯 고을 차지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큰 축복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또다시 큰 책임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주인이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귀 기울여 잘 듣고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대로 충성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각각 예수님이 맡겨주신 재능이 있죠. 특별히 우리는 똑같이 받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간이에요. 시간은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이십사 시간 똑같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 시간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남기지만 어떤 사람은 남기지 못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인님이신, 주인이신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남기는 삶을 살아야 돼요. 시간을 정말 정말 아껴서 예수님을 섬기면서 이웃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재능, 이것이 정말 큰 복이라는 사실을 알고 친구들에게 있는 재능 그리고 시간, 이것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면서 그 재능을 잘 발휘하는 친구들 되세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에 열문화, 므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 듣게 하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재능들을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특별히 시간, 모두에게 동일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충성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우리 목사님이 주기도문송 그것을 깜빡 잊고 안 넣었는데요. 미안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